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네, 긴급으로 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으시죠? 아무래도 좀 건강 조심하시고요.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학교에서 예, 온라인 개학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를 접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혹시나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온라인 개학을 준비할 수 있는 원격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제품 딱 두 가지만 골라드릴 거예요. 딱 뭐 구차하게 설명 안 하고 딱 두 가지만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가성비 포커스를 맞춘 제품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다른 용도로는 불편할 수 있는 제품일 수 있다라는 부분 참조하시고 구매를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제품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에스 일삼공 십일 십일 인치 에이치디 해상도 제품입니다. 씨피유는 셀러론 제미니 레이크 엔 사천, 엄청 느린 제품이에요. 하지만 인터넷이라든지 동영상 감상이라든지 간단한 문서 작업용으로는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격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이십이만 원밖에 안 되는 가격에 윈도우 텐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로 구매해서 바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. 윈도우 찾아서 예, 돌아다닐 필요 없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본적인 동영상 감상 혹은 원격 강의에는 충분히 사용 가능한 제품이다 라고 판단해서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. 하지만 덕분에 게임은 안 돼요. 눈 씻고 찾아봐도 게임은 안 됩니다. 그 부분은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 링크, 구매 링크 있고요. 포트 구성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외부 출력도 가능하고요. 유에스비 타입 A 두 개, C 하나 나름 괜찮게 들어가고 있고요. 에스디 카드, 마이크로 에스디 추가해서 용량도 확장이 가능합니다. 얘는 이엠엠씨 삼십이 기가이기 때문에 윈도우가 깔려있고 한 여분으로 한 십오 기가 정도만 남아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용도로 윈도우만, 아니, 그 인터넷만 하는 용도로 동영상 감상용으로는 충분히 쓸 수 있긴 하지만 뭔가 설치해서 혹은 동영상을 다운받아서 보기에는 어려울 수 있으니 만약에 그런 용도가 필요하시면 에스디 카드를 추가해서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장 전혀 안 되고요. 네. 퍼포먼스도 메이플도 안 되는 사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, 요거 이 엔 사천으로 롤 플레이하는 영상 여기 링크 걸어놨거든요. 여기 한번 보시면은 어, 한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기대하시지 마세요. 절대 삼십 프레임 이하밖에 안 나오니까 심지어 설치하는 것도 아마 어려울 겁니다. 롤 설치할 용량도 아마 부족할 거기 때문에 게임 용도로는 네, 절대 기대하시면 안 되는 제품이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해외 리뷰가 있어가지고 해외 리뷰도 올려놨어요. 해외에서는 네, 백 달러에 팔리나봐요. 여기 링크 하면 해외도 이렇게 자막 넣어서 볼 수 있거든요.
Hello everyone, and welcome again to Aging In today's video, I want to be talking about my Lenovo S one thirty laptop.
자막에서 자동 번역해서 보시면 됩니다. 이게 튕겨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여기서도 평은 그래요.
I purchased this eleven inch
여기 하나 적어놓은 거 볼까? 예. 여기서 보시면은 이 기가가 뭐 충분하지는 않지만 I have found this machine is perfectly fine running YouTube, 뭐 오피스, 웹 브라우징은 충분히 하는 걸 확인했다 라고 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기본적인 용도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. 이십만 원 나쁘지 않죠? 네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, 그리고 다음 제품은 타블렛이에요. 타블렛 피씨, 타블렛 피씨. 이 제품 레노버 탭 M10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리뷰했던 제품입니다. 제 리뷰도 이렇게 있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네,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십 인치 디스플레이 갖고 있는 타블렛 피씨예요. 스냅드래곤 사오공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스냅드래곤 육이오랑 비슷한 성능을 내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배그 정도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한 그런 타블렛 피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완성도라든지 듀얼 스피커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고요. 여러분들 혹여나 이제 <clears throat> 어떤 방식으로 강의를 듣느냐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, 저는 만약에 컴퓨터를 잘 못 다루는 분이다라고 하시면은 이 타블렛 피씨를 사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피씨를 좀 자, 다룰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요 노트북을 그나마 키보드가 딸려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솔직히 뭐 요번 기회에 뭐 더 좋은 제품 사갖고 오래 쓰면 좋지 않냐 라고 부모님을 설득하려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저한테는 먹히지 않죠. 예. 지금 싼 거 사고 나중에 대학교 합격해서 더 잘 돼서 그때 좋은 거 사는 게 훨씬 가성비가 좋습니다. 지금 좋은 제품 산다고 해서 게임 깔아서 하실 거예요? 안 돼요. 그러면 네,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본적으로 공부만 할 수 있는 제품들 이렇게 두 개 딱 골라서 드렸으니까 비싼 거 사달라고 조르지 마시고 요 제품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니까요. 인터넷 강의들은. 그렇기 때문에 요거 사용해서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 봅니다. 미안해요, 학생 여러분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보고 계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다면은 굳이 비싼 거 사드릴, 사줄 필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사태가 사태이니만큼 지금 잠깐 쓰고 이제 또 나아지면은 또 이제 등교하면서 공부해야 되잖아요. 직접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많은 돈을 들여서 사실 필요는 없다. 요 이십만 원대 제품이면 충분하다. 요 두 제품이면 충분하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타블렛 피씨를 추천한다. 왜냐면 피씨는 잘 사용하지 못하면 엄청 느려지고 아예 켜지지도 않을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적인 이슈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나마 소프트웨어 이슈가 덜 발생할 타블렛 피씨를 추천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요렇게 해서 긴급하게 준비한, 긴급하게 준비한 온라인 개학 준비물 가성비 제품 간단하게 두 제품 추천드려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이고요. 그럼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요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정말 몸 조심하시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